얼음 빙수, 딸기맛 빙수, 스프, 빙수. 아! 얼음 빙수, 딸기 빙수, 메론 빙수, 미니. 짠! 초콜릿이랑 사탕을 컵, 팥빙수 컵, 빙수. 팥빙수 상자를 만들어 볼게요. 세워져요.
이모! 방구이모!
색종이 한 장으로 빙수컵, 빙수 스푼까지 다 만들 수 있어요. 가위, 풀 필요하고요. 메론맛 빙수를 만들어 볼게요. 흰색이 보이게 하고 반으로 네모 접기를 해주세요. 네모 접기. 그 다음에 펴가지고 지금 접은 선에 맞춰서 계속 이렇게 얇은 거를 접을 건데 한번 반으로 접고 그 상태 그대로 또 한번 이렇게 접었으면 그 상태 그대로 또 한번 길쭉한 네모 칸을 8칸을 만들 거예요. 8칸. 8칸 다 만들었거든요. 그럼 이쪽을 했으면 반대쪽도 또 똑같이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조금 펴가지고 쫙 펴고 이쪽 중심에 맞춰서 또 반으로 접어주고요. 8칸을 만들 거예요. 그 상태 그대로 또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또 그 상태 그대로 얇은 길쭉한 네모를 또 만들어주는 거예요.
쫙 펴주세요. 쫙 펴서 이렇게 세로가 많이 있잖아요. 그 반대쪽으로 또 네모를 한번 접을게요. 네모 접기 한번. 그 다음에 펴가지고 이제 스푼을 만들려고 여기 제일 끝에 한 칸, 한 칸을 스푼, 한 칸을 가위로 잘라주세요. 한 칸. 가위할 때 손 조심히 천천히 자르세요. 그러면은 반으로 여기 접힌 선 그대로 잘라서 한 개만 스푼으로 만들 거니까 옆에 두고 하나는 필요 없어요. 스푼. 근데 그 다음은 반으로 잘라주세요. 엄마. 반으로 또 자를게요. 가위할 때 천천히 손 조심히 하세요. 이렇게 반으로 잘랐으면 위에 빙수 한 장이 필요하고 밑에 빙수 컵을 만들고 빙수를 만들고 스푼을 만들게요. 그러면 위에 있는 빙수부터 만들게요. 빙수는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제 반으로 네모 접기를 해주세요. 반으로 네모 접기. 그 다음에 펴가지고 밑에 부분 할게요. 그 접힌 선에 맞춰서 반으로 한번 접어주세요. 펴가지고 밑에 한 칸 접었으면 돌려가지고 이 부분이 여기 접힌 선, 첫 번째 접힌 선에 오게 한번 접어주세요.
이렇게 접었으면 펴가지고 이 부분을 중심에 있던 선이랑 딱 맞춰서 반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반, 반. 중심, 그 다음에 펴주세요. 그 다음에 원 상태로 다시 이렇게 돌려주세요. 그러니까 중심에 있었던 거 밑에 한 칸 접고 위에 부분도 한 칸 이렇게 접고 위에 부분은 한 번 더 밑에 있는 이 선에 맞춰서 한 번 더 접은 거예요. 그 다음에 펴가지고 이제 이렇게 접을 건데 여기 오른쪽에 한 칸, 오른쪽에 한 칸을 남겨두고 이렇게 겹쳐가지고 하나, 둘, 셋, 넷, 네 칸, 하나, 둘, 셋, 넷, 네 칸, 네 칸으로 이렇게 반으로 접을 거예요. 그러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네 칸이 보이고요. 또 이 상태에서 두 칸, 두 칸 접을 거예요. 하나, 둘, 두 칸 있는 부분에 또 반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러면은 이 윗부분에 여기 접힌 선이 있고 네모가 이렇게 있어요. 이쪽이 여러 장, 이쪽이 한 겹. 이 부분 여기 접힌 선이 있어요. 접힌 선, 정사각형 네모. 가위로 그 정사각형 네모 부분을 가위로 잘라주면 끝이에요. 동그랗게 잘라주세요. 쫙 피면 이제 이 부분이 메론맛 시럽과 과일이 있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 이거를 첫 번째 접힌 선 말고 두 번째 접혀 있는 선, 두 번째 여기 첫 번째 이거 말고 두 번째 있는 선을 딱 접어서 시럽을 만들어주고 시럽이랑 메론. 그러면 여기 접힌 선이 하나 있는데 그 부분에 이렇게 딱 보여요. 접힌 선 이렇게. 이 상태로 만들었으면 이쪽 시럽이 반이 잘려있는 이쪽을 한 칸 풀로 붙일게요.
여기 한 칸을 풀로 붙여서 이렇게 가져와서 끝부분 한 칸을 이렇게 서로서로 붙여주는 거예요. 이렇게 붙였으면 여기가 붙인 선이 있잖아요. 붙인 선, 붙인 선, 여기 그 부분은 이렇게 빼쪽하게 접고 그 옆에 칸은 안쪽으로 접고 위쪽으로 접고 해서 계단 접기로 모양을 진하게 이렇게 접어주세요. 빼쪽하게 안쪽으로 빼쪽하게. 그런데 한 바퀴 다 돌리기엔 너무 좁으니까 좀 힘드니까 반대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또 이쪽 방향으로 또 만들어주세요. 접혀져 있는 풀을 칠한 선은 빼쪽하게 튀어나오고 그 옆선은 안으로 들어가고 빼쪽하게 튀어나오고 들어가고 지그재그로 계단 접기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러면은 이렇게 원통형이 됐으면 이쪽 풀로 붙인 쪽이 두꺼우니까, 풀로 붙인 쪽 두꺼우니까 두꺼운 쪽을 3개로 할게요. 하나, 둘, 셋. 3개를 잡고 이쪽은 하나, 둘, 셋, 4개를 잡아서 3개, 4개를 잡아서 반으로 이렇게 만들고 반, 두 칸. 그 다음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여기 중심, 가운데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가운데 중심부터 여기 접힌 선이 있어요. 시럽이 떨어진 그 근처에 접힌 선이 하나 있는데 그 접힌 선 여기까지 꽃갈 삼각형을 4장을 동시에 잡고 이렇게 여기 중심부터 여기 접혀있는 선, 여기 접혀있는 선이 있어요. 거기까지 꽃갈 삼각형 3장을 같이 동시에 접고 펴가지고 이렇게 돌려요. 돌려가지고 반대편에 또 여기 끝부터 여기 접혀있는 선까지 또 대각선으로 꽃갈 삼각형을 접을게요. 4장 동시에 잡고 접을게요.
중심부터 접혀있는 선까지. 그 다음에 펴주세요. 여기 이렇게 세모가 대충 접혀져 있어요. 두꺼우니까 괜찮아요. 그 다음에 이쪽 시럽 말고 이쪽 흰색 얼음 쪽을 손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던 부분을 펴주는 거예요. 둥글 둥글 다 펴주면 이 시럽 부분은 세모선 이렇게 여기 접혀있는 대각선 세모선을 이렇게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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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어주면 세모 대각선을 접힌 선 그대로 접고 얼음 쪽은 이렇게 펴주고 얼음 흰색은 펴주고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주고 하얀색 얼음 쪽은 이렇게 여기 접힌 선에 맞춰서 접혀있는 선에 맞춰서 이렇게 둥그런 유리컵 모양이 되게 이렇게 흰색은 피고 이 위에 시럽 부분은 이렇게 꽃갈 삼각형 접은 대로 이렇게 모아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해도 완성인데 여기 뾰족한 부분을 살짝살짝 뾰족한 삼각형 부분을 안쪽으로 뒤쪽으로 살짝살짝 접어줘도 돼요. 이거 접기 귀찮으면 아까 그 상태 그대로도 괜찮아요. 세모를 조그맣게 조금 조그맣게 끝부분을 뾰족하니까 접고 완성! 그 다음에 컵을 만들어 볼게요. 컵, 이 부분 컵을 만들어 볼게요. 컵은 이렇게 흰색이 보이게 하고 반으로 이렇게 네모 접기, 길쭉한 네모 접기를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펴가지고 그 선에 맞춰서 반으로 접어주고요. 펴서 또 맨 밑에 한 칸에 얇은 거 또 하나 한 칸 만들어주세요. 얇은 거.
그 다음에 이 윗부분도 돌려서 똑같이 할게요. 똑같이 하면 돼요. 중간 접힌 선에 맞춰서 반으로 한번 접고요. 펴가지고 또 그 밑부분 한 칸 얇게 한 칸 접고요. 그 다음에 펴가지고 이렇게 해서 여기 색이 보이게 하고 이쪽 한 칸에 풀을 칠해주세요. 풀을 칠해서 이걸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 한 칸 끝에 한 칸이랑 이렇게 풀로 붙여서 연결해주세요. 연결해서 이렇게 동그랗게 됐으면 여기 풀을 붙여서 연결한 이 부분이 뾰족하게 튀어나오고 그 옆에 칸이 안으로 들어가고 튀어나오고 안으로 들어가고 계단 접기를 또 이제 튀어나오고 안으로 들어가고 계단 접기를 할 건데 한 바퀴 다 안 되니까 좀 이렇게 펴가지고 이제 반대쪽 이쪽으로 또 이렇게 할게요. 풀을 붙여서 연결한 그 선이 여기 선이 빼쪽하고 그 다음은 들어가고 그 다음 빼쪽하고 들어가게 하고 빼쪽하게 접고 해서 지그재그로 계단 접기, 부채 접기를 한 바퀴 쭉 다 하면 돼요. 그 다음에 여기 풀을 붙인 쪽이 두꺼우니까 여기를 이렇게 세 장이 오게 하고 이쪽은 하나, 둘, 셋, 넷, 네 장이 이렇게 오게 접어서 이쪽 세 장, 이쪽 네 장, 두 칸짜리 길쭉하게 만들고요. 아까도 똑같은데 여기 네모 정사각형 여기 밑에 접힌 선이 이렇게 있어요. 이 접힌 선 하나, 두 번째 이 접힌 선 여기부터 여기 중심까지 꼬깔 삼각형 세 장을 다 동시에 잡고 여기 정사각형 이 부분 하나, 두 칸 내려와서 이 부분부터 여기 중심까지 꽃갈 삼각형으로 한번 접고 펴가지고 이렇게 돌려가지고 또 똑같이 한 칸, 두 칸 여기 접힌 선이 있어요. 여기서부터 여기 중심까지 꽃갈 삼각형을 접을게요. 네 장 다 동시에 잡고 꽉 해줘야지 더 쉬워요. 한 칸, 두 칸 내려와서 중심까지 펴가지고 이렇게 펴가지고 이 윗부분을 이렇게 다 펴주세요. 윗부분을 피고 꽃갈상 두 칸 윗부분을 피고 이 밑에는 내가 접은 꽃갈 삼각형 그대로 이렇게 모아주면 이렇게 모아져요. 이렇게 모아져요. 그러면은 여기를 위에를 통을 유리컵을 잘 잡으면서 이 컵을 밑부분을 이렇게 꼬아주는 거예요. 꼬아서 살짝살짝 조금씩 꼬아서 컵을 만들고 이 밑부분은 한 칸, 아까 접은 한 칸이 있어요. 그 한 칸을 이렇게 넓게 펴주는 거예요. 네모칸 한 칸, 네모칸 한 칸을 이렇게 펴주는 거예요. 세워질 수 있게 컵 세워졌죠? 그 다음에 여기 하나, 둘, 두 칸이 컵이 됐는데 한 칸을 안쪽으로 넣어가지고 깨끗하게 컵을 만드는 거예요. 한 칸을 안쪽으로 넣었어요. 짠! 완성! 빙수를 컵 안에 초콜릿을 넣고 사탕 넣고 빙수를 넣어주면 완성! 메론맛 빙수. 그 다음에 스푼을 만들어 볼게요. 스푼 이거 한 장.
반으로 접은 다음에 반으로 스푼은 이 종이를 반으로 이렇게 접고 또 한 번 펴서 또 한 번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뒤로 돌려가지고 이 선을 여기까지 이렇게 엄지로 이렇게 잡고 이렇게 접힌 선끼리 서로 이렇게 맞춰주세요. 이렇게 있던 걸 이렇게. 그 다음에 뒤로 돌려가지고 이렇게 길쭉하게 반으로 길쭉하게 네모를 접을 건데 반반, 반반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똑같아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피면서 여기 이 부분을 꽉 눌러서 세모 눌러 접기를 하고 또 윗부분도 이렇게 중심 쪽으로 이렇게 얇게 접은 다음에 이 윗부분을 펴가지고 이 윗부분 피고 이 부분을 꽉 눌러서 세모 눌러접기, 세모 눌러접기를 두 번 해준 거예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여기 세모 있는 데까지 딱 이렇게 접고 양 끝에 네 군데를 살짝살짝 세모 접기로 할게요. 여기도 끝에 세모 접기, 여기도 끝에 세모 접기, 세모 접기를 네 군데 다 하면 짠! 돌리면 스푼이 만들어져요. 메론맛 빙수 냠, 맛있겠다. 여기까지 만들어서 진짜 수고 많았어요. 어려웠지요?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